이거 탱크톱 마스터죠, 상대방이? 와, 아니 근데 또 다른 랭커 계정이 등장한 것 같은데요? 코리아 도쟁님 전투력 468만 또 다른 괴물분이 등장했습니다. Oh my god. 자, 랭킹 51위신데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뭘 쓰냐 그죠? 궁금하잖아. 덱이 정말 특이합니다. 3탱커라는 듣도 보도 못한 조합을 쓰고 있습니다. Oh my god. 자, 이분은 지금 탱크톱 마스터 그리고 쿠로비카리, 여기 메르자르가르드를 쓰고 있는데요. 그리고 나머지는 지금 지너스에 그리고 또 황금볼 이거 소니 쓰고 계시죠? 그래서 이분 알다시피 지금 지너스 핵심을 쓰고 계신 것 같아요. 빠밤. 굉장히 뭔가 이 보기만 해도 뭔가 땀내가 나는 그런 덱 구성 아닙니까? 뭐? 다른 속도를 보니까 탱마를 1바로 하고 그 다음에 또 메르자르가르드 2바로 했고 그리고 또 황금볼까지 스킬을 넣는 약간 그런 구조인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 지너스 410 궁금한 분이 있을 것 같은데 빠밤. 자, 지너스 같은 경우에는 2턴이 시작하면 5에너지를 획득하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첫 턴을 넘기면은 두 턴 때부터 이 스킬을 난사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지. 오케이? 자, 그래서 이 덱이 얼마나 실용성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어? 자, 이분이 우리 알고 있는, 자, 이분, 이분이 있는 7서버에 계신 분입니다. 그 서버에서 지금 52로 살아남는 그런 말도 안 되는 분이라는 거예요. 오케이? 어? 자, 한번 이 덱이 얼마나 쓸모있는지 봅시다. 오! 마침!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이긴 그런 게 있는 거죠? 만나보도록 할까요? 자, 상대 속도 다 빨라요, 지금. 어? 난리 났어요. 하지만 맞으면서 버틴다. 그거를 보여줍시다. 어이구야, 어이구야. 어이구야, 황불쏘다. 와, 하지만 지금 앞라인 날라왔죠, 한 명? 두 명 날라왔어요? 톡? 아, 근데 상대방이 별로 다는 거죠. 아니, 이걸 이겼다고, 설마?
ダウンの化け物。いい響きじゃん。
에이, 어떻게 이걸 이겨? 말도 안 되지. 어? 아직 3대 6인데요, 설마. 아, 근데 뭐, 안 답니다, 뒷라인 지금, 어? 뒤가 안 달아요, 생각보다, 어? 아야코, 보로스.
いいと思うよ。
야, 근데, 이게 지금 멜자라 스킬 쓰면서, 피가 차고 있어, 오히려. 안 달아. 봐봐요, 봐봐요. 뭔가 패는데 안 달아요, 생각보다. 어? 이 지금 방패가, 어? 아니, 방패가 안 꺾이는데, 여러분, 어? 아니, 잠깐만요, 어? 아니, 상대방이 패는데 달지 않고 있어요, 어? 아니, 맞는 거야? 어? 내자. 아니, 어? 아니, 패는데 안 다는데요? 어? 상대방만 지금 체력이 달고 있어요, 어? 아니, 뭐지, 이거? 아니, 이걸, 어? 아니, 3대 6을 탱커 3명이 한 명도 안 죽고 이겨버렸습니다, 어? 아니, 뭐죠, 이거? 아, 말문이 막히는 그런 덱입니다. 뭐죠, 이거? 한 번 더 다시 보자고. 아니, 미쳤어, 이건. 어? 자, 이번에 상대방 속도 다 빨라. 근데 심지어 아마이까지 있죠, 상대방. 아니, 아, 그래도 달긴 하네. 역시 아마이 나마인가? 어? 아니, 근데 아니, 여러분, 이 탱크톱 지금 이 내구도 뭐죠? 아니, 이거 안 죽어요. 뭐예요, 이거? 톡? 톡? 자, 저 뒤에는 수왕이 날아가버린 것 같은데, 여러분? 어? 아니, 수왕이 없어졌어요. 어? 아니, 나 아마이가 아까부터 잘 때리고 있거든? 탱크톱 마스터를? 근데 의미가 없어. 아무런 의미가 없어.
不愉快。
어? 혹시 타츠가 초비를 쓰면은? 아, 아니네, 의미가 없네요. 미안하다.
早く殺そう。
와, 아니 진짜 땀내가 장난 아니다. <laughs> 아니, 이게 요새 흔히 지금 한 서버 메타라면은 그냥 막 스킬 난사해가지고 한 방에 조지는, 어? 아, 그런 구도로 생각해 주는데 이거는 완전히 그, 어? 틀을 깬, 어? 그런 이제 특이점이 온 덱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사이타마 형이 지금 이분한테 굉장히 좀 많이 덤비는데, 어? 봅시다. 자, 그럼 오른쪽이 도제 형님이에요. 어? 멜자 줬다! 멜자 줬다!
不愉快。消えて。
어, 잠깐만요? 이거 멜자 줘도 되나?
みんなが俺の肉体を見ている。見ている。
어, 지금 다 죽었는데, 어? 이거 탱크토마스죠, 상대방이? 와, 아니, 근데, 탱마가.
不愉快。消えて。
<laughs> 아니, 탱마 이거 뭐야, 어? 아, 탱마 너무 단단한데, 여러분? 야, 나는, 딴 것보다 이 탱크톱 마스터는 치고 싶지 않다고? 뭐 좀 그런 생각이 들어. <laughs> 어? 나는 딴 거보다 얘는 치고 싶지 않다는 지금 그런 생각이 들어.
見ている。
아, 그러게 악마형이. 아니, 이거는 정신 나와버렸는데요? 어? 아, 이게 멜자가 저는 핵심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어? 아니, 얘가 지금 다 하고 있는데요? 어? 뭐죠, 이거? 아, 역시 그 탱크톱은 불멸? 아, 이거는 탱크톱 장비를 봐야겠네요. 아니, 도대체 무슨 탱크톱 매직을 부리신 겁니까, 우리 형님? 어?
俺は俺なりに対空攻撃手段を持ってるんだ。
빠밤. 아, 탱크톱 마스터 전투력이 128만이면 가능하구나. Oh my god. 자, 여러분, 전투력이 아예 달라요. 전투력이 단위가 달라요, 지금. 어? 쿠로비카리 99만이죠. 탱크톱 128만입니다.
俺なりに対空 攻撃手段を持ってるんだ。
어? 아니, 이거? 어? 지금 육성이 코앞이에요. 어? 이거 육성 되는 순간 아무도 못 말려고. 자, 170만, 이거는 뭐 때리면 달 수 있는 그런 건가요? 뭐죠, 이건? 마스터 탱크톱 4성, S급 이상 4성. 아니, 이건 뭐야, 이 장비, 어? 아, 차라리 나는 길드보스에 있는 게레온 슈퍼를 패스면 했지. 아, 난 이 탱크톱 마스터 건드리지 않을래요. 제발, 살려줘. <laughs> 자, 그래서 우리 도재 형님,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다음 계정 넘어가도록 할게요.